지난 7, 8일 내린 집중호우로 막대한 재산 피해를 입은 광주 지역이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됐습니다. 정부는 지난 13일부터 23일까지 실시한 중앙재난합동피해조사를 통해 우선 선포 대상에서 제외됐던 피해 지역 중 선포 기준을 충족하는 시, 군, 구뿐만 아니라 읍면동 단위까지 세밀하게 조사해 전국적으로 총 20개 시군구와 36개 읍면동을 특별재난지역으로 추가 지정했습니다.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된 지역은 복구비 중 지방비 부담분의 일부를 국고에서 추가 지원하며 주택 피해와 농어업 등 주 생계수단에 피해를 입은 주민에게는 생계구호 차원의 재난지원금과 함께 전기요금 감면 등 각종 공공요금 감면 등의 추가 혜택이 주어집니다. 광주시는 침수 피해 지역의 청결한 환경유지와 주민 보건 위생관리를 위해 방역소독을 지속적으로 실시하고 긴급 의료지원반도 가동 중입니다.